어, 박는 거 봤네?
한다 비슷함? 맞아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타원을 더 선호함. 타원이 좀 더 쓰기 쉬움.
아, 너 버프 끝났잖아.
야, 얘 레이저 쿨 도는 거 왜 이렇게 빠르냐?
너 나올 수 있으신가요, 그거?
글쎄요.
그냥 걸어 나오시지.
아이고, 아파라.
아니, 죽었네. 그, 그냥 걸어 나오시지.
어, 김년.
아, 빼야겠다.
아, 왜 이렇게 길어?
어, 뭐야, 이거.
나 거기. 죽었네.
어.
유비가 스택 한다고 망한 건데.
오거가 확인을 이미 했어. 오거가 확인했어.
뉴비 온다. 아이고,
아씨.
다 죽겠네.
얘 슬로우 거는 거.
어, 없음.
없음?
버틴다고 더블유 다 지웠.
아.
근데 이거 안 버텨지.
나 베프 완성됨?
잠깐만.
뭐냐, 얘?
이 싸움 지면 이거, 이거 먹힌다, 이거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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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이겨, 이겨.
넘겨.
아이씨. 먹어야 돼, 먹어. 이제 스택 클리어 해야 돼.
추가 안 됐어. 잡으러 오잖아. 도와줘, 씨발.
응.
아, 얘 완전 혼잔데? 진짜.
떡 없어?
아, 잡아봐.
그냥, 그냥 죽이면 죽여, 그냥.
아, 그냥 레비 써야 되나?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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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잡으면 돼, 잡으면.
아, 쓰, 잘했음, 잘했음. 밀 수 있고 그러면 게임 좀 빨리 끝낼 수 있어. 그러니까 시간 끌면 좀 그럴 것 같아.
어? 아, 레이저 일로 왔었네. 이게 나한테, 잠깐만. 예.
어, 뭐야?
옴니 슬래시를 가져왔.
아니, 쟤 왜 저기 있어?
아, 아이씨.
하나, 얼씨.
아니, 쟤 왜 가면 울티가 있어?
어?
<laughs> 이럴 거면 나 전반도 가도 될 것 같은데.
넘겨봐.
맞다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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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안 돼, 안 돼. 우리, 우리 지금 저거 못 막아.
똥치라고.
씨, 이건 너무 깊숙이 들어.
아, 말했지.
아니, 아무, 한 명이라도 오면은 방금 그냥 들어오면 자르는 건데.
이거 찍었는데, 핑을.
어, 저 있다.
어, 너무 빨리 가.
어,
아,
이거 안 되냐?
아, 튀어야 되네.
아, 내 거 뺏겼다. 다 죽었고. 넌 도망가라. 음, 다섯 명 다 있었네.
여기.
있을 것 같긴 했는데.
아씨, 어디가 가. <laughs> 저리 가. 걔를 하나쯤은 올려야 될 것 같은데. 튀자, 튀자.
아, 어차피 공 없어가지고 딱히 할 일은 없지.
아, 진짜 어떡해.
아무것도 못하는데. 아니, 나머지는, 나머지는 고향정향인 것 같은데. 내가 봤을 때.
그거 진짜인 것 같은데?
진짠데, 이건? 이건 진짠데.
어, 뭐야, 찐이야?
어? 나 레비 아직 안 썼는데?
어, 뭐야? 왜, 왜 있어? 왜 있어?
아까, 아까 뺏은 거.
끊겼다.
아, 쿨다운.
아,
뭐, 씨발, 뭐고.
나한테.
응? 뭐야?
오케이, 주술사를 던져.
음, 겁나 빠름.
쟨 죽었어. 맞았어.
맞고. 궁을 썼니?
아, 난 죽었네요, 이거.
만화가 없다, 근데. 만화가 없다.
아씨, 멀다. 개멀어. 아.
또 올려야겠다.
어? 어? 신명의 머리띠가 있네. 씨발, 뭐야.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여기 화살.
어.
야, 온다. 점프, 점프.
저한테로 보시면?
어, 뭐야, 왜 온다.
은신, 은신, 은신에 그거 있,
아씨. 나 지금 없어.
아, 진짜 못 잡아.
아씨. 디와딩 하는데 다 써가지고.
아, 저거는 뭐야? 씨.
맞아?
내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. 야, 애들 쫓아온다.
아, 오케이.
어, 야, 밀렸어, 밀렸어. 점프! 아, 아, 아.
웰다잉, 웰다잉.
야, 야, 궁 빠졌다.
근데.
들어가, 들어가. 어, 뭐야. 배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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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시.
와, 이거, 이거 잠깐만. 씨. 여기, 여기, 여기. 뒤에, 뒤에 루빅. 헥스 걸려.
어? 저거 안 잡는다고?
아니, 루빅이 안 죽어?
어, 어, 죽었다.
어.
걔 빼고 다 도망갔다.
일로 와.
아, 씨. 씨에스가 얼마?
다르네.
어, 들어. 나 이거까지 갈게.
뭐야? 화살 맞았는데?
아, 여기였어?
아니, 왜 자꾸 오래?
그거, 자붕 있으면 할만한데. 근데 내가 없다.
아, 그 안으로 넣으면 되나?
갭이 없나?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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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어, 가본 힘 들어갔다.
못 막아라, 근데. 내가 막을게.
내가 지금.
내가 막을게, 내가 막을게. 나 나왔어.
아, 이거 다,
엔드?
이걸 끝내?
끝낼 수 있나?
돼? 어? 어, 잠깐만, 이름 달라.
어, 이거 뭐야?
이야. 직, 직스런.
있어서 가능? 쟤네 돈부만 안 하면 가능.
야, 그냥, 그냥 이걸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? 어, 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
그냥 밀어야 되는 거 아닌가?
어, 돼야 돼, 돼야 돼.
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야, 쟤 안 뒤져.
아, 씨, 씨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이거 누가 밀어줘야 돼, 이거.
밀어.
어, 되나? 평정기라서 되나?
그래.
어, 됐다.
와, 씨, 이걸 이겼어. 어,
미친 레전드판.
아, 근데 진짜 레이저 못 죽이겠어.